가자. 가자고! 어, 설마. 아니지? 열한 시 오픈인데? 소주 한잔 할까? 뭐 시작된 거야? 시작됐다. 나래 브이로그.
조용히 좀 해줄래?
나래님? 안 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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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맛있겠다.
우와, 두부 진짜 실하다.
그러니까 빨리 먹자.
밥이랑 같이 먹으면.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이건 공짜야? 아, 공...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
음. 이따가 짐 좀 맡기자.
음, 면도 맛있다. 국물이 달지가 않아.
근데 괜찮다. 좀 싸네 그래도 오천 원이면 살이 빠지는데. 그치?
근데 셀카 안 돼. 맘만 주구장창 찍어줄 수 있어.
내가 한 개 반 먹을게. 자기가 반 개 먹어. <laughs>
저 베이직 하나랑 무화과 크림치즈 하나랑 salted caramel 이렇게 세 개 주세요. 아, 완전 광주인데 이거?
나 기억력 좋지.
광주천인데?
기억력 좋지. 어. 멀리 있는 거 뽑아야 돼. 뽑아줘? 오빠 뽑아줘?
뽑아줘. 뽑아주면 오빠라 부를게.
어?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좋아! 일단
우와!
야, 무슨 관광지 같다 여기.
사람 엄청 많아.
어, 피나망. 나 피나망 좋아하는데.
이거랑 자기가 원하는 게? 딸기 취소인데 자기? 어. 이거?
카운터 줄 짧고요. 이 번 카운터도 줄 짧고요. 일 번, 이 번도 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어, 줄 없네?
근데 이거 하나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멋있어 보인다.
와사비 맞아.
어, 맛있어 보인다.
어, 뭐야?
이거 하나 먹자. 이렇게 보이는데 그냥?
어, 이탈리아 샌드위치 이게 맛있대. 나 이거 먹을래.
난 저거 먹을래.
이거 일단 하나. 어, 야끼소바빵. 나 저거 먹고 싶어.
이거?
어.
하나 골라?
어.
그치?
응.
어, 어, 자지 이거 아니야?
떡딸기.
아, 이거 이거 어디서 샀니? 이것도 먹어봤어. 대박이다 진짜 이거. 진짜 싸다. 아, 빵 먹는 곳은 이 층까지밖에 없네.
지하 일 층 가자.
어? 좋네.
사람 꽤 있네.
됐어?
야끼소바빵.
오. 이거 반절 나눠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좋아, 내가 자를게.
왜? 왜? 나, 내가 자를래.
왜?
아, 왜, 왜? 어떻게 자르게?
어?
어떻게 자르게?
내가 잘 잘라볼게.
아, 내가 잘 자를게, 이거. 반절 좀 하자. 이런 건 나한테 맡겨.
음.
음, 별론 같은데.
그냥 뭐 그래.
맛있는데?
그래?
응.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건 거야.
맛있어. 이거 뭔데 근데? 안에 뭐 들어있는 거야?
안에 소스가 맛있네.
응.
나 윗부분만 먹어가지고.
아 그래?
음, 음.
크게 크게 베어 크게 크게 베어 물어야 돼.
약간 무슨 스리라차 마요 소스 같기도 하고.
어어어. 아 맛있어. 나 진짜 나 좀 약간 내 인생빵인데 이거 진짜.
음. 이거 맛있다. 나래가.
이거 그냥 반전한다.
음, 맛있다, 소스가.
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하나 더 사 먹고 싶어.
음.
아 그냥 이거 베어 먹을게. <laughs> 아, 베어 먹어.
안에 뭐 들었어?
음. 맛있지 않지? 다 먹어?
어, 생각보다 크다. 단갈에서 보여줘. 너무 생쇼하지 말고.
어?
오, 우와, 오, 맛있겠다.
우와, 색감.
우와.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음.
음, 음, 맛있잖아.
<laughs>
개 맛있어.
음.
음, 여기다 열무김치 올려서 딱 먹고 싶다.
맛있어. 열무김치?
응.
웬 열무김치?
아까 먹은 열무김치. 뭐해?
보여주라고. <laughs>
괜찮아.
자기 어제 바삭바삭해 보이네.
원래 빵은 진짜 바로 먹어야 돼.
진짜로? 음. 음. 음, 집어넣은 거야? 이제 끝났어? <laughs> 다 여자밖에 없는데 들어가는 거 맞아 나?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운데 나?
왜, 왜, 왜?
다, 저, 다 여자밖에 없어가지고. 아, 잘 꾸며놨다 근데.
완전 이쁘다.
색깔별로.
그니까. 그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건가? 아 맞네.
꽃을 한번 해볼까? 그건 뭐야? 오, 근데 되게 선명하게 잘 찍힌다.
그니까. 꽃을 듣는 거야?
꽃을 보고 있는 거야.
꽃을 밟은 거야?
어때? 우와. 귀엽다, 그치?
근데 진짜.
딴 따란 딴 따다다다따다.
오.
오, 좋은데. 어우 어우 좋아요. 뭐 동영상 찍고 있어? 아, 미안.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아니 진짜 영롱하다. 약간 걔가 그 구운 것 같아. 그 흑백요리사에서 고기로 애무하는 애 있잖아. 뭔지 알아? 그 아 평가져라. 걔가 구워준 것 같아.
뭐해? 불 없어지겠네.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는 거야? 저기 괜찮은데. 한번 솥밥. 내가 번개. 이거 뭐지?
아, 봐봐.
개 시원해.
아, 머리 진짜 너무 예뻐졌다.
어, 너무 시원해 진짜. 그래, 이거 자르면 좋아. 큐알 찍어야 돼?
이거 빌려보자. 어. 뭐라고?
복미선.
복미선?
어, 짱구 엄마.
짱, 짱구 어딨냐?
짱구 엄마가 이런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야.
꽈배기 맛있겠다.
일단 이거 하나 사자.
이탈리안 샌드위치?
어, 이 등분 했대.
오, 좋네. 저게 딱 좋네.
어. 올라가면 하라고. 와, 이, 이게 육천 원밖에 안 해?
이게 진짜 싸긴 하다.
와, 진짜.
뭐, 뭐, 뭐.